공공이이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피에스텍입니다. 피에스텍, 은, 는 동사는 천구백오십칠 년 설립되어 천구백구십 년 코스닥에 상장되었음. 연결대상 종속회사로는 피에스파워 한 개사를 가진 동사는 전력기기 사업부문과 자동차 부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자회사가 영위하는 사업은 태양광발전 사업과 전력 판매 사업임 고품질 저코스트 제품 개발과 판매에 주력하고 있으며 기존의 단품 위주에서 탈피하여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사업정책 전환하여 최근의 디지털 산업 추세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등 시장을 선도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천구백오십칠 년 십이월에 설립되어 전기미터 제조 및 판매업, 자동차 전장품 제조 및 판매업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주요 사업으로는 전력기기 부문과 자동차 부품 부문으로 구성되며 종속기업으로는 전기 슬래시 태양광발전 사업을 영위하는 피에스파워, 주, 가 있음. 대시 에이엠아어 시스템 화한 중앙검침 시스템, 디지털 M, 디지털 티에스, 가스미터, 수도미터, 온수미터, 열량계, 금형 카운터기 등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사업정책 전환 중 재무 대시 주력 전력량계 등 전력기기 부문의 수주가 증가한 가운데 신재생에너지 부문의 성장, 자동차 부품의 판매도 증가하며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증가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상승하였으나 관계기업 투자 처분 손실 증가, 법인세 수익 발생 등에도 금융수지 저하되며 순이익 적자 전환 대시 국내 건설 투자의 회복세와 스마트그리드 시장의 성장, 그린빌딩 수요 증가, 에너지 플랜트 산업의 투자 증가 등으로 전력기기, 신재생에너지 부문 수요 증가하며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 기준 장마감 피에스텍의 시가총액은 칠백이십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피에스텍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사십육 위입니다. 피에스텍의 상장 주식수는 천구백육십육만 구천이백사십삼 주입니다. 피에스텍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피에스텍의 퍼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퍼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퍼은 육십오 점 공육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퍼은 십오 점 팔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삼백이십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팔천육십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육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구십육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사칠 배, 칠천팔백칠십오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십칠억 원, 마이너스 육억 원, 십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이십오 번지억 원, 십억 원, 육십사억 원입니다. 피에스텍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십육 번지 십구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사백십이 점 삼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오십구 점 오삼이며 전일 대비해서 팔 점 이이 더하기 영 점 삼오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구 점 칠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삼 점 칠이 더하기 일 점 구칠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에스텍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삼천육백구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삼천칠백육십 원보다 칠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삼천육백구십칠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피에스텍의 종가는 삼천육백구십 원이며 주가가 피에스텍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피에스텍의 종가는 삼천육백구십 원이며 주가가 피에스텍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금일 피에스텍은 는 거래량 만 스무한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삼십칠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대신에서 사천 주, 유안타증권에서 천팔백칠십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천칠백팔십칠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천칠백칠십 주, 키움증권에서 이백팔십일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삼천칠백칠십칠 주, 유안타증권에서 이천백삼십일 주, 삼성에서 천구백이십이 주, 한국증권에서 오백팔십사 주, 케이프증권에서 오백이십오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육백오십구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이천오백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피에스텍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